안녕하세요. 위더스 가이드 윤이삭 목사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늘 평안히 세워져 나가는 우리 모든 대도의 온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로 묵상 나눔 가정 예배입니다. 본문은 사사기 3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3장 2절의 말씀입니다. 사사시대로 들어가기에 앞서 하나님은 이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여전히 이방 세력들을 남겨두셨습니다. 그 이유인즉슨 이전에 가나안 정복 전쟁을 직접적으로 경험하지 못했던 지금 살아가고 있는 세대들에게 전쟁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다시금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방 민족들을 남겨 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전적으로 이를 통해 주님을 신뢰하며 순종해야 할 것을 가르치기 위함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깊으신 뜻을 알지 못했던, 헤아리지 못했던 이스라엘 민족들은 오히려 남겨두신 그 이방 민족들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과 결혼하고 그들의 신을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길과 정반대로 걸어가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는 이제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돌아가는 사사시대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내는 우리의 모든 삶에도 하나님께서는 분명 말씀을 통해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려는 귀한 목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까맣게 잊은 채 내 마음대로 해석하고 결정짓고 행동하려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반드시 저버리지 않고 날마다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판에 새기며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우리 모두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브루타 가정 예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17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25절의 말씀입니다. 무교절 첫날 이 예수님은 제자들과의 유월절 식사 자리에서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 자신을 팔아넘길 것이라 예고하셨습니다.
이 제자들은 너도 나도 근심에 사로잡히게 되었고 자신은 아니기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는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과의 식사 자리가 있기 전 이미 대제사장들에게 찾아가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 넘겨주겠다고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 정작 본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설마 예수님께서 아실까 하는 마음으로 랍비여, 나는 아니시오 라고 물었지만 예수님은 이미 그 전부터 단번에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다른 사람은 다 속여도, 다른 사람 눈은 속여도 내 눈은 절대 못 속인다. 하지만 사람과 사람들끼리도 서로 속고 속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저 나를 얕잡아 보지 못하게 하려고 쓰는 표현일 뿐, 마음 먹고 우리가 사람을 속이려면 얼마든지 수도 없이 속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상이 주님이라면 어떨까요? 주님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숨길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찰하시는 주님 앞에 모든 삶은 낱낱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코람데오, 즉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솔직해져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속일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솔직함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